속보입니다. 시간이 체감 시간으로 흐른다고 합니다. 아우, 배 아파. 아, 드디어 주말이다. 야, 시계가 왜 저래? 어? 아니, 왜 빨리 가는 건데요? 주말이라서 시간이 빨리 가나봐. 아니, 누가 월, 화수, 목, 금, 퇴 아니랄까봐. 야, 시간 느리게 좀 해봐. 시험 공부하고 있어. 지금은 괜찮지? 아, 다행이다. 그대로 있어. 주말 동안 공부만 하라고? 응. 그럼 주말에 의미가 없어지잖아. 그냥 게임이나 하자. 인정하자. 뭐야, 한 판 하니까 원래대로 돌아왔나봐. 시계가 엄청 천천히 가네. 근데 너무 천천히 가지 않냐? 그렇다면 설마 벌써 월요일이야. 그래, 강의나 들으러 가. 어, 대박! 갑자기 빨라졌어. 뭐지? 우편이요. 아, 네. 뭐지? 뭐가 쓸라나? 어쩐지 시간이 빨리 가더라. 뭐야, 눈 감았다 떴는데 왜 군대야? 야, 뭐해. 각기 전투 중이잖아. 집중 안 해. 아이씨, 벌써 그랬어? 탕탕탕 탕탕. 드디어 드디어 내 첫 휴가다. 잘 갔다 와라. 너 복귀하면 내 차례니까. 오케이, 갔다 올게. 자, 휴, 3박 4일 알찼다. 정확히 3.4초네.